누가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육 절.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사옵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 말씀의 어, 내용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의 관계 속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과 연결된 꼭 어떤 일을 하시는 그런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 말씀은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공관복음에 다 비슷한 맥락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여기에 핵심을 잘못 짚으면 꼭 찾아야 될 것을 찾지 못하는 수가 있어요. 핵심을 어디다 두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그 잡은 고기가 도대체 몇 마리나 될까? 성경에 나오는 백오십삼 마리, 뭐 어떤 그런 숫자를 갖다 우리가 대입하면서 많이 잡았다, 찢어질 만큼 물고기를 많이 잡았다라고 하는 데다가 초점을 둘 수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그 안에서 꼭 찾아야 될 것을 찾지 않고 찾지 않아도 될 것, 그거를 마치 중요한 것처럼 생각하고 그걸 부여잡고 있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 장 일 절 가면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죠? 무리가 몰려와서 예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시간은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시간, 제자들에게도 너무 소, 소중한 시간이죠. 저는 요즘 이렇게 말씀을 놓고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말씀이 내 어떤 영혼과 몸에까지 젖어드는 그런 말씀인 것을 느낄 때가 많아요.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말씀에 힘이 있어요. 말씀에. 그래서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으로부터 들을 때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고 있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측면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영적인 것만 가지고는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거룩한 것만 따라가면서 살다가는 굶어 죽기 십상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삶을 살면서 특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으면서도 거듭난 사람으로서의 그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때때로, 때때로 정신 차리고 있지 않을 때는 아차, 내가 지금 뭐하고 있지? 라고 느낄 때가 많거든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속하신, 해결하신 그 새로운 놀라운 새로운 세계, 새 언약 위에 서 있는 그 놀라운 그 하나님 나라의 풍성함을 내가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 하는 것을 느끼면 우리 인생의 본질이 뭔지를 찾아내야 돼요. 우리 본질은 먹고 사는 것이 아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이 말은 떡으로만 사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강조하지 않을 수 없죠. 진리가 우리 안에 있을 때 그 진리가 나를 완전히 자유롭게 합니다. 그죠? 육신으로만 살던 내가 육신으로 더 이상 살지 않고 영의 사람으로 바뀔 때, 그 영의 사람으로 바뀔 때 그것은 너무 신비한 체험이에요. 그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자, 한번 로마서 팔 장 말씀 잠깐 보겠습니다. 이것도 우리 여러 번 많이 반복하는 건데, 이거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팔 절에 로마서 팔 장 팔 절, 팔, 팔에 보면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이거는요, 우리가 거듭나고 나면 특별한 영적 체험을 한다는 거예요. 육신을 내가 입고 살지만 내가 어떤 존재가 되냐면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한다는 것이 돈을 주고 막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죠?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값없이 믿는 그 믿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온 거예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는다. 그래서 이 로마서 팔 장 팔 절 구 절 이 말씀은 너무나 중요한 말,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아주 때때로 우리를 절망스럽게 만듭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영이 있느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느냐 없느냐, 우리가 늘 생각할 때 정말 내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나?
내가 교회만 왔다 갔다가 한, 한다고 해서 그리스도 영이 내 속에 있는 건 아닙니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만남이 우리 속에 없으면 주님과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부터 보면 육신에 대한 것이 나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거듭난 우리들입니다. 근데 자, 오 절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을 따르는 자는 당연히 육신의 일을 생각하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존재가 그런 겁니다. 아이덴티티가 그런 거예요. 육신을 따라가는 사람은 일을 어떤 일을 하냐면 육신을 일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것은 신앙 연주하고 상관없습니다. 삼십 년, 사십 년 상관없어요. 내가 육신을 따라가면서 육신의 일을 하게 될 때 내가 확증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없을 수가 있다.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산다고 하는 것은 믿는 자의 특권이에요. 거듭난 자의 특권. 누구나 이 특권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데 믿는 자가 이 특권을 누리지 못하고 상실한 채, 그때 또 더 큰 문제는 상실한 것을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 오늘 이 누가복음 오 장은 우리에게 아주 큰 진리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셔서 삼 절에 주님께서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아서 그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십니다. 땅에서 그냥 하시면 될 텐데 왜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셨을까? 주님께서 하신 행동에는 때때로 이해 못할 것이 많지만 또 깊숙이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깊은 뜻이 그 속에 담겨 있을 때가 많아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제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예수 믿고 나서 지금까지 이 본문을 가지고 한 설교를 대여섯 번은 들은 것 같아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깊은 데로 가라 라고 하는 것은 그냥 어떤 지식적인 것으로 끝날 게 아니고 업으로 달고 다른 베드로를 향해서, 시몬을 향해서 예수님 말씀하실 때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 잡은 그물을 내렸는데 한 마리도 우리가 고기를 못 잡았습니다. 밤이 새도록 수고했습니다. 잡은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육신의 목적을 가지고 육신의 삶을 우리가 살아나갈 때요, 육에 속한 사람으로서의 그 목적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면 나중에 결국은 이런 모습이 돼요. 이건 하나의 그냥 단편적인 하나의 그 사건이지만 그 사건 속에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죠.
그가 밤새도록 고기를 낚았어요. 나름대로 어부의 지식을 총동원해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어디로 가서 그물을 던지면 분명히 고기가 있을 텐데 경험도 있고 지식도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이 시몬이 밤새도록 던졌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다. 이 사건은 어쩌면 이 베드로에게 축복의 사건일 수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사-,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베드로가 밤새도록, 밤새도록 거기서 그물을 내렸는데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지금. 저의 모습입니다. 저의 모습. 밤새도록 뭔가를 했어요. 밤이 맞도록, 밤이 새도록. 이렇게 해서 아침을 맞으면 우리는 수입이 없어서 문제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떻게든 고기를 좀 잡아보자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 이거죠. 이 말씀을 할 때 시몬도 거기 있었습니다. 그죠? 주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기 전하셨는데 시몬도 거기에서 말씀을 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들으면서 베드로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제가 말씀을 묵상해 봤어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쩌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입을 통해서 나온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귀에 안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하나도 안 듣고 왜 물고기가 안 잡혔지? 왜 안 잡혔지? 아마 거기에 몰두했을 수도 있어요. 문제를 바라보면 그 문제 안에 우리는 빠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문제 속에 깊숙이 들어가가지고 그 문제 해결책을 전혀 찾지 못하고 그냥 스스로 포기하고 좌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인간의 문제는 그런 겁니다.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사람의 문제는 해결하려면 어떤 때는 해결하려면 해결할수록 더 깊이 수렁에 빠져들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은 그에게 비상식적인 명령을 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네가 하던 그 생업 그것을 계속해봐라. 그 깊은 데의 그 의미는 아주 정말 저는 깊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우리 찾았던 로마서 십일 장 갔으면 일일삼삼, 로마서 일일삼삼에 가서 보시면, 자, 누가 한번 찾으신 분, 먼저 찾으신 분 읽어주십시오. 로마서 일일삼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그 하나님 나라의 깊은 세계, 여기는 물론 십일 장에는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관계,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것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지혜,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하면 내 지혜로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 지식의 풍성함을 어떻게 내 지식의 풍성함으로 연결할 수가 있겠어요? 이 하나님의 나라는 정말 신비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이것을 자기 것으로 가지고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르는 그 신비예요. 이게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절대로 후회하시거나 어떤 자기 계획하신 것을 이렇게 변개하시거나 이러지 않으세요. 근데 물론 이제 하나님의 큰 작정, 한 사람을 훈련시키고 다스리는 그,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그 사람에 맞는 어떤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나가시죠. 근데 하나님의 그 약속, 변할 수 없는 그 약속은 전혀 우리 생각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민수기 이십삼 장에 가서 한번 보십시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발람이 예언하여 그렇게 말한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 않으시랴. 절대적인 하나님의 그 본질, 사람이 아니시다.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의 인생과 다 다르시기 때문에 후회가 없으시다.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을 반드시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영으로 믿는 겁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진리. 그리고 육신으로 믿는다면 우리는 뭐 굿을 하거나 무슨 뭐 점을 보거나 뭐 하거나 어떤 다분히 영적인 어떤 그런 생활 속에서 우리가 살아도 뭐 그냥 비슷하게 비슷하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요. 거기서 해답을 어느 정도 찾았다라고 생각하면서 착각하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절대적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지만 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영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해결책인데 그 주님을 우리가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간다. 영적인 acceptance죠. 그래서 주, 영적으로 내가 주님을 구주로 내가 영접을 했어요. 내 마음에 모셔드렸어요. 그분이 나와 함께 계세요.
그래서 내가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시몬 베드로에게는 대역전, 대역전의 시간이 온 거예요, 사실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주님이 상식을 뛰어넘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렇게 말씀했을 때 베드로가 그렇게 했어요. 육 절에 보면 그렇게 하니 그랬어요. 순종했어요. 완전한 어떤 변화가 그의 삶에 일어난 겁니다. 전적인 변화. 그죠? 팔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가 예수의 무릎, 무릎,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렇게 말합니다. 주를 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시몬 베드로의 이 고백이 마치 나의 고백처럼 느껴지는 그런 묵상의 시간이었어요. 여러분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어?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아요. 그죠? 잘 들으셔야 돼요. 육신적으로 생각하면 인간적이죠. 인간적이고 계산적으로 생각하고 내 머리로 생각하면 절대로 이해가 안 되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내게 주시는 어떤 그 음성이 들려지면요. 아, 싫어. 어떤 때는 하기 싫어. 아, 이거 내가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나에게, 내게 손해가 올 것 같은데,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그렇게 마음을 주시고 할 때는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내 계획이 아니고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에요. 그 지식의 부유함에, 지혜의 부유함에 내가 들어가는 길인 거예요. 하나님 내게 말씀하실 때 주님 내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죠. 그때 내 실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이런 존재였구나. 주님이 나에게 이 베드로에게 주신 그 풍성한 그 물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배가 그물이 찢어지게 될 그런 정도로 물고기 많이 잡은 것처럼 내게도 육신적으로도 풍성한 복을 주실 수도 있어요. 안 그럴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 말씀이 내 삶에 떨어졌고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준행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평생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를 자기 중심으로 믿는 사람 많습니다. 저도 그랬었어요. 저도. 저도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았었어요. 내 중심, 내 계획, 내 판단을 앞세워서 그렇게 나가는 거죠. 베드로가 만약에 오늘 이 시간에 육 절에 그렇게 하니 했으니까 그 다음이 말이 나오지, 그렇지만 베드로는 순종하지 않았더라 이랬다면요, 말씀이 달라졌을 거예요. 그렇게 하니, 이게 중요한 겁니다. 내가 삶 가운데 영이신 우리 주님이 내게 주인이 되셔서 내, 내 모든 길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을 아시는 주님께서 나는 이해 못하는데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길로 인도하실 때 인간적으로 정말 마음에 안 들고 불안하고, 근데 그 길로 들어서기만 하면 반드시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이런 일이. 그것을 완전히 확증하면서 체험했던 대표적인 사람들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은 진짜 그런 삶을 살았어요. 성령이 임하시니까 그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그들의 삶이 완전히 변화돼가지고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이끌어 가세요. 성령이 하지 말라 하면 안 하고, 가라 그러면 가고, 그 사도행전의 기록이 전부 다 그런 거거든요. 나는 가고 싶은데 성령이 말리니까 못 가게 하니까 그냥 다른 길로 가고, 그렇게 했던 그 수많은 기록들이 사도행전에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사건, 오늘 이 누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이 사건을 깊숙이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십일 절 보시면 시몬 베드로의 형제들이 너무너무 놀랐어요. 그래갖고 십일 절에 결국은 결말이 어떻게 되냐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삶이 육신적인 것에 초점을 두고 살았던 그 삶에서 완전히 탈피해가지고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건 놀라운 변화죠. 그 삶에 있어서 혁명입니다. 베드로의 삶의 혁명이에요. 그 이전에는 볼 수 없었고 앞으로도 얼마나 많이 경험할지 모를 그런 놀라운 그런 사건이었다는 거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그런 순간들이 있었습니까? 오늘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런 말씀과 같은 이런 사건이 여러분에게 있었습니까? 그저 무덤덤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육신에 이끌리는 대로 그냥 그렇게 살면서 행복하게 만족하게 얼마든지 그렇게 내게 주어진 것 누리면서 그렇게 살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고 베드로는 순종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주님이 된다 그러면 내 머리로는 안 되는데 주님이 된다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믿으라고 하면요, 사실 그게 내 머리로는 도저히 안 믿어지는데, 주님, 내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내가 믿겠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주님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제가 주님 뒤를 따르겠습니다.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정말 절대절명의 기도를 하면서 주님 앞에 주님 제일주의로 나가다 보면요, 주님께서 여러분 인생을 완전한 것으로 바꾸어 주신다는 것이죠. 이게 오늘 이 누가복음 오 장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영적 진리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계획하고 생각하고 많은 일을 추진하고 하지만 다분히 육신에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렇게 살았던 지난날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살았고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그런 실수를, 그런 실패를 하며 삽니다. 근데 오늘 이 누가복음 오 장은 절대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너의 모든 수단을 다 강구하지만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깊은 데다. 내가 너에게 깊은 데로 가라고 지금 명령하는 거야. 내 상식에는 안 맞습니다, 주님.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주님은 오늘 이 베드로를 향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명령했을 때 베드로가 순종했고 그 이후에 일어난 놀라운 사건들, 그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우리 인생 이제 얼마나 더 살지 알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딱 쥐고 계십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쥐고 계시고, 그분의 계획으로 쥐고 계시고, 그분의 섭리로 쥐고 계시고, 그분의 지혜와 지식으로 꽉 잡고 계십니다. 측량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그분의 지혜와 능력, 이것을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할 때 거기서 정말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를 발견했을 때 그 말씀을 부여잡고 한번 남은 인생을 살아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이 분명히 주님이 인도하신 풍성한 그런 열매를 맺는 삶으로 인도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 우리가 오늘 이 <clears throat> 바닷가에서 일어난 이 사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지식으로 이미 알고 있던 말씀이었는데 나에게 깊은 데가 어딘지, 나에게 우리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그 깊은 데가 무엇인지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풍성한 열매, 풍성한 결과를 내가 누리면서 마음껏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내 남은 생에 육신을 입고 살지만 성령과 동행하면서 그렇게 주님의 풍성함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면서 기뻐하며 은혜 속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깊은 그 아름다운 풍성한 결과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의 이 은혜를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